그 어린 주 예수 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돌보는 사람을 건지실 하나님, 재난이 닥칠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시오니 하나님, 그를 건지소서. 복 있는 자를 원수의 손에 두지 않으실 하나님, 병으로 누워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가 떨치고 일어나게 하시오니 하나님, 그를 고치소서. 그러나 하나님, 주님께 죄를 지은 제가 당신께 엎드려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고치소서.